나왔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우와. 근데, 오, 근데,
여기 재고가 있는데 솔드 아웃이었던 거지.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응? 님바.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와.
어, 라스트 원상 있어.
우와. 이게 뭐지? 우와. 예쁜데? 좋아. 어, 이건 좀 예쁘다. 아니, 요번에 또 극장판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퀄리티가 너무 예쁘네. 응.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뭔가 블루썸 같은데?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어, 원하는 게 나왔어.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와. 이게 나왔어.
이건가?
어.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귀여워. 파닥문이 나왔어. 졸기다. 졸기야. 야. 아휴. 아, 너무 예쁜데? 친구들 선물. 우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이고. 사쿠라, 수호, 예. 행쇼하세요. 짠. 오늘은 용산, 용산에 있는 파파블 카페 왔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오자마자 이치방 꾸즈를 했는데, 이치방 꾸즈에서 이거를 뽑게 되었답니다. 예. <laughs> 진짜 이치방 꾸즈에서 피규어 뽑은 거 처음이고요. 그 화면에 보통 이제 키오스크로 한단 말이야, 이거를.
음, 음,
그래서 키오스크로 하는데 그, 그 쫘라락 떠 있는 것 중에 뭔가 첫 번째, 제일 위에 있는 첫 번째 있잖아.
음,
그거를 사람들이 뭔가 안 할 것 같은데 거기에 뭔가 있을 것 같은 거야.
음, 음. 아, 역발상.
높은 상이. 어! 그 역발상을 해서 제일 첫 번째 있는 걸 한 개 고르고 안전빵으로 나머지 거를 랜덤으로 고르자 해가지고 딱 했는데 그게 나온, 이게 나온 거였어.
음, 오, 역발상과 분산 투자했다.
처음으로. <laughs> 아니면 캠프지도 받았거든? 캠프지 여기서 한번 오픈식을 해볼게요. 제가 또 굿즈를 엄청나게 질러가지고 캡슐을 엄청 샀답니다. 이렇게 많은 애들 중에서 뭐가 나올지. 개인적으로 사쿠라나 카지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스오 나와도 괜찮고 스오 나오면은 친구 주면 되니까 한번 기원을 담아서 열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주황색이거든요, 일단. 이거는 사쿠라? 사쿠라가 아닐 수도 있겠다. 잠깐만. 사쿠라였으면 좋겠다.
아, <laughs> 누구야?
아, 아, 좋아, 좋다 말았다. <laughs> 아, 얘 그 친구 있어. 엄청 힘센 그 일 학년 친구 있는데, 아, 얘 헷갈리게 주황색으로 또 만들어놔가지고, 나의 그거, 마음을 자극했어.
음,
<laughs> 부글부글. <laughs> 이거 아무도 안 살 듯.
약간 몽둥이 같은 게 나왔고, 퉁퉁퉁퉁 사후르 같은 게 나왔어.
네, 얘가 나왔고요. 혹시 이 굿즈를 갖고 싶으신 분 연락 주세요. 아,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 슬프다. 이러면은 교환도 못해.
단무지 같은 게 나왔어.
진짜 바이러스.
얘다.
맞아, 얘야. 친구. 의리 있는 친구. 끝. 끝.
그래?
머리가 아주 근데 붕붕 떠있다. 붕붕. 머리를 엄청나게 잘랐다는. 아, 애니메이션 너무 재밌어. 윈브레. 음, 얘는 되게 느끼해.
음.
얘는 우유에다가 뭔가 초코 한 스푼 탄 느낌. 네. 상 되게 많이 잘 그려놨다. 아, 너무 귀여워.
음. 음. 어, 이거는 진짜 보러 와야 되겠다, 그치? 지브리 탄생의 비밀?
음.
이게 너무 기대되는데?
환생의 비밀.
어, 이거 너무 기대된다. 아,
그거 같다. 그 일본 스튜디오, 지브리 스튜디오 같아.
그러니까 우리 갔던 것처럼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응, 가까운데. 음.
박물관처럼. 헐, 너무 귀여운데?
자동차로.
이게 너무 귀엽다. 오만 팔천오백 원. 가격은 안 귀여워.
비싸. 이만 이천 원.
그러니까 너무 비싸.
조금 고기 고기 귀엽다.
굿즈가 <laughs> 주, 주방 집게.
응.
아, 너무 귀엽다. 대박이다. 젓가락 세트. 아, 진짜 귀엽네. 아, 나 근데 한 번 더 가고 싶어, 지브리. 아니, 이틀 다 가고 싶어. 그 친구랑.
아까 세 시부터 이 생각밖에 안 났거든요. 아,
오늘의 용산 쇼핑 리스트. 짜자자잔 짠. 오늘은 아주 가챠를 엄청나게 했답니다. 그리고 윈브레 카페를 갔다 왔어요. 히히, 너무 예쁘죠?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카드캡터 체리 요거 뽑았단 말이죠. 이거는 어우, 요즘엔 가챠가 이게 다 테이프로 꽁꽁 싸매져 있어가지고 뜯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까? 어차피 캡슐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까지 뚫뚫 말아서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잠깐 들고, 이게 너무 예뻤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운이 따라주지 않을까 해서 얘네 둘이 나왔으면 좋겠다 했지만 결국 얘네 세 명 중에 이 포차코랑 이 개구리 같은 애가 나왔어요. 아, 너무 슬프다. 그래서 이렇게 샤오랑 옷을 입은 이 아이, 그리고 이건 이제 체리 운동복, 음, 체조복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그 버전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오. 근데 뭐 둘이 좀 그래도 뭐 나름 어울리긴 하네요. 초록색과 노란색의 조합이랄까? 음, 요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 이거는 이제 버려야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이제 또 체리인데, 체리에서 이제 별봉 버전이었나? 그 버전이 있는데, 이게 사실 제가 예전에 한번 이 가챠 말고 다른 가챠 나왔을 때 한번 뽑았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별 버전이 아니고 그 크로우 카드 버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왜 안 떼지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앞에는 보니까 체리 카드인데 뒤에는 크로우 카드예요. 이게 아마 크로우 카드에서 체리 카드로 바꾸는 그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 같네요. 요거는 이제 더 라이트랑 더 다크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설마 다 다른 걸까? 카드, 카드 그거 자체도 다 다르면 그건 대박, 대박인데? 아무튼 음, 맞아. 오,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걸? 근데 저는 여기서 갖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게 딱 나왔을 때 정말 갖고 싶었던 게 저는 그 전화기랑 인라인 스케이트였어요. 이게 봐요. 너무 귀엽죠? 이 별봉은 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라 가지고 근데 요번에 새로 나온 게 요거랑 요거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뭐 나름 요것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 있었지만 어, 얘나 얘는 음, 그냥 그렇네. 얘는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지만 결국 얘가 나오고 말았군요. 그래도 지금 가지고 있는 버전 중에 얘가 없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여는 거야? 어, 열다가 부서질 것 같아. 어, 이렇게 여는 거고요. 그래서 짜자잔! 요렇게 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카드를 집어 넣을 수 있는 것이죠. 돼 있어요. 오, 딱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어, 너무 예쁘다. 정말 이런 디테일함을 너무 잘 만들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짠! 사쿠라 북 이렇게 세 개를 체리, 체리 있는 굿즈는 이렇게 세 개를 뽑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뽑은 것이 바로 만 천구백 원짜리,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비쌌던 요 아이입니다. 아, 얘는, 얘는 쌌다. 얘는 굉장히 쌌고 얘가 만 천구백 원짜리였어요. 얘는, 얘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육천, 육천구백 원? 음. 그리고 또 비쌌던 아이, 얘. 얘가 바로 만 천구백 원짜리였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안 비쌀 것 같은데 원래. 아무튼 홍대에 가면은 별로 안 비쌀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얘도 근데 제가 최애가 블로썸이란 말이죠. 파워퍼프 걸. 그래서 얘도 나름 성공적으로 뽑았답니다. 사실 피날레는 캡슐, 아, 피날레는 가챠가 아니라 가지고 저는 뭐 만족해요. 그래도. 이거 진짜 안 열린다. 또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언제 오려나의 케로로 버전 그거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만 천구백 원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그것까지 사기에는 너무 많은 지출을 했기 때문에 음, 살 수는 없었어.
어쨌든 이렇게 됐고, 요거를 개봉! 차차차. 오, 드디어 블루썸이 나왔어요. 제가 블루썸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오리지널 버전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답니다. 음. 저는 블로썸 보면 정말 많이 생각나는 게 제가 키시아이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키시아이 그 막 똥뽀가 된 백설공주 막 그런 체조가 있었어요. 제 중학교 때 그 체조를 굉장히 많이 따라 했었는데 그거를 어, 한번 언젠가는 코스프레를 해보고 싶네요. 그게 생각보다 음, 기성품, 기성복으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짠! 이렇게. 어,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예전에 막 그 애기 때 이런 거 막 역할극 하면서 되게 많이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귀엽, 귀여울 수가 있지? 아무튼 얘는, 얘는 너무 귀여워. 이렇게 블로썸을 샀고요. 그리고 요것은 바로 디지몬입니다. 디지몬, 디지몬 친구들. 네, 디지몬은 개인적으로 이 가챠가 너무 귀여웠어. 그래서 요거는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가챠였고. 아, 귀여워. 이거 진짜, 오, 근데 생각보다 디테일이 좀 괜찮은데? 오, 나름, 나름 되게 원작 그 그림체랑 되게 비슷하게 그린 것 같아요. 나름 만족스러운걸? 요즘엔 요런 고무 재질의 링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너무 귀여워. 네, 이렇게 가챠는 끝이 났습니다. 가챠 생각보다 별로 사진 않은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가챠를 샀고, 이 가챠는 막 단위가 그렇게 막 비싸지가 않다 보니까 막 한 번 실패하면 한 번 더 뽑고 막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음. 얘네들도 볼까요? 음, 솔직히 요번에 나온 이거 너무 다 귀여워요. 완전 귀요미 그 자체, 잡채. <gasps> 너무 귀엽다 진짜. 가트몬 대박. 너무 귀여워. 애들이 다 손을 내밀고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네요. 얘도 지금 손을 내밀고 있어. 짠. 헐. 디지몬 전시회를 가야 되는데 제가 티켓만 끊어놓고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근데 다 보니까, 찾아보다 보니까 아니 다 품절했다는 거야, 굿즈가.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뉴뉴뉴. 그래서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짠! 저는 수호랑 사쿠라 음료를 마셨답니다. 근데 사쿠라는 생각보다 느끼했고 수호께 생각보다 좀 맛있었어요. 그래서 수호 음료수 추천드립니다. 근데 진짜 잘생겼는데? 어떻게 이 일러스트 너무 잘생겼다. 수호 너무 잘생겼고 사쿠라는 귀엽습니다. 빨간, 빨갛게 물들은 사쿠라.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치방 꾸지를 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피규어를 당첨을 해봤어요. 바로바로 이 무려 스-, 사쿠라 굿즈입니다. 꺄! 이거를 이제 개봉하기 전에 저 두 개를 샀거든요. 이제 G를 받았습니다. 이거를 제가 한번 뜯었었는데 뜯고 확인만 하고 다시 넣어놨어요. 왜냐면 이 친구가 나왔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주황색이 딱 보이길래 헉, 설마 사쿠란가? 혹시 이 여기 보이는 요 버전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가 나왔고요. 음, 이 친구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있으시다면 교환이나 어, 만약에 중복이라서 이 풀세트를 다 채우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를 팔 수 없을 것 같아요. 뉴뉴뉴 너무 슬프다. 아무튼 요거를 했고, 근데 이건 한 번 더 뽑고 싶긴 하네요. 여기 보면 너무 귀여운데, 그죠? 음. 어떻게 이게 네 개의 확률 중에서 어떻게 이 그 택에 걸리지? 카지도 있는데 심지어. 카지 너무 잘생겼다. 어떡하냐? 카지 너무 예쁜데? 아무튼 요새는 이, 이거 코스프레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요즘 매물을 좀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짜잔! 와, 너무너무 핸섬한 요 친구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것도 테이프로 다 붙여져 있겠지? 와, 근데 전 진짜 이렇게 당첨된 게 너무 처음이라 가지고 진짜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너무 충격적. 저는 어제 플렉을 잠깐 갔다 왔단 말이죠. 그래서 내일 또 플렉을 가야 한답니다. 오늘은 용산을 갔다 왔지만 내일은 다시 또 플렉 킨텍스로 출근을 해야 해요. 짜자자잔! 어머 어머 미쳤다. 대박. 이걸 만 이천 원이란 가격에 이거를 get하다니 대박 아니야? 너무너무 잘생긴 사쿠라의 얼굴. 자, 다시 장판을 꺼내서 제 데스크 테리어를 장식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 데스크 테리어를 좀 비워내는 노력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비워낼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 새로운 장르에 또 다시. 자, 그러면 사쿠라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슈슈슈슈슈슈. 아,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을 수가 있죠? 대박이야. 너무 예뻐. 충격적이다. 이 자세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엣지 있는 이 머리. 헐, 너무 예쁘잖아.
대박. 음, 얘 근데 왜 이렇게 기우뚱하냐? 요런 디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쿠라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가발 세팅하기 진짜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볼까 싶기도 한데 음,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굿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코겸사로 나히다에다가 이제 사진사로 팀원분들을 사심을 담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실 분 만나십시다. 마지막 사쿠라 얼굴. 끝.